할렐루야. 오늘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복된 하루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환난과 역경을 싫어하는데요. 이 환난과 역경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것은 우리가 이 환난의 시기에 함께하는 사람이 정말 나의 동역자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환난과 역경은 알곡과 이 가라지를 구별하는 시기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환난과 역경이 우리에게는 힘들고 어려운 일일 수 있지만 우리가 이 환난에서도 끝까지 주님을 붙들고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주님 안에서 우리가 귀한 알곡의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 십육 장과 십칠 장 말씀인데요. 다윗을 지지하는 사람과 반대하는 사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보면 므비보셋의 종 시바가 다윗의 편이 되어서 그에게 찾아옵니다. 므비보셋의 종 시바가 음식을 가지고 다윗에게 와서 다윗을 맞습니다. 다윗이 므비보셋은 어디 있는지 묻고요. 시바가 다윗에게 므비보셋은 반역해서 이 압살롬 편으로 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이것은, 어, 사실은 아니었죠. 두 번째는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다윗을 저주하고 있습니다. 이 시므이는 사울 집안의 친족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울이 죽고 다윗이 왕이 된 것을 굉장히 시기하고 질투한 사람이었죠. 다윗이 바후림에 이르매 사울의 친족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다윗을 계속 저주합니다. 다윗과 신하들을 향해서 돌을 던지고 욕하죠. 요압이 시므이를 죽이겠다고 하지만 다윗은 하나님께서 내게 퍼부으시는 그러한 말씀이다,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말하며 그를 살려줍니다. 압살롬이 예루살렘에 입성하고 후새가 위장으로 전향합니다. 압살롬과 그의 모사 아히도벨, 아히도벨은 밧세바의 할아버지였습니다. 그래서 아히도벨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릅니다. 후새가 압살롬에게 전향하는 것처럼 나가 나는 당신의 편이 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압살롬이 아히도벨의 조언으로 다윗의 후궁들과 동침하여 자신의 힘을 세상에 알립니다. 십칠 장의 이야기입니다. 압살롬이 아히도벨의 계략을 따르지 않다. 아히도벨과 후새의 계략 싸움이 벌어지는데요. 아히도벨이 압살롬에게 사람 만 명을 선택하여 다윗을 지금 추격해서 전쟁을 치른다면 다윗이 이제 일어나지 못하고 완전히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이 아히도벨의 계획이 압살롬 생각하기에 그리고 이스라엘 장로들이 생각하기에 다 좋은 말로 여겼습니다. 그런데 압살롬이 후새에게도 한번 의견을 듣고자 합니다. 후새는 다윗은 전쟁에 능한 사람이기에 이제 도망가면서도 미리 경계했을 테니까 이 조금 사람을 모아가는 것보다는 전체 군인들을 다 모아가지고 큰 전쟁을 통해서 이기는 것이 낫다라고 제안합니다. 압살롬이 후새의 계획을 좋아하여서 그 계획대로 진행합니다. 후새가 다윗에게 이 사실을 알려줍니다. 후새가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아히도벨의 계획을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가 급하게 당신을 쫓아갈 수도 있으니까 빨리 쉬지 말고 도망가는 것이 현명한 것입니다. 오늘 밤에 광야 나루터에서 자지 말고 빨리 건너가라 지시합니다. 여종이 에느로겔가에 머문 요나단과 아히마아스에게 말하고 그들이 다윗에게 사실을 전하려 합니다. 그래서 이 두 제사장이 여인에게 소식을 전하고 여인이 이 제사장의 아들들에게 소식을 전하고 제사장의 아들들이 다윗에게 가 소식을 전하는 거죠. 그런데 이 소식을 전하면서 한 청년이 이 첩자가 있다라는 사실을 압살롬에게 말합니다. 그래서 두 사람이 바후림 어떤 사람의 집으로 들어가서 우물 속으로 들어가 숨습니다. 그 여인이 덮을 것으로 우물 아개를 덮어서 위장하죠. 찾는 사람이 왔으나 발견하지 못하고 그냥 돌아갑니다. 요나단과 아이마, 아히마아스가 이렇게 들키지 아니하고 다윗에게 찾아가서 그 모든 소식을 전합니다. 새벽까지 다윗의 일행이 다 요단을 건넙니다. 아히도벨이 자기 뜻대로 되지 않자 자기 고향집으로 돌아가 자결해서 죽습니다. 마지막 이야기는 압살롬과 다윗이 마주서는 이야기입니다. 다윗은 마하나임에 이르고 압살롬은 모든 이스라엘 사람과 이르러 요단을 건넙니다. 압살롬이 아마샤, 요압의 외사촌지간인데요. 그 사촌을 군대 장관으로 삼고 함께 나아갑니다. 압살롬이 길르앗에 진을 치고요. 그리고 다윗이 마하나임에 있을 때 함께한 사람들 보면 암몬 족속 랍바 사람 나하스 아들 소비, 그리고 로데발 사람 암미엘의 아들 마길, 그리고 로글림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가 도와줍니다. 여기 보면 지금 예루살렘에서 쭉 올라가 도망가는 겁니다. 그래서 마하나임까지 다윗이 여기에 도망갔을 때 이렇게 압살롬이 쭉 쫓아가서 올라가서 함께 전쟁을 치르기 위해서 올라가는 거죠. 이 마하나임에 있을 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함께 와서 다윗의 편이 되어주고 도와주는 사람도 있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나하스의 아들 소비라든지 그리고 암미엘의 아들 마길, 그리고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 같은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어려움과 환난 속에서도 그가 위로를 받고 힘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교훈은 나를 반대하는 사람도 포용할 줄 아는 지도자가 훌륭한 지도자입니다. 다윗은 분명 쫓기는 인생이 되어서 힘든 인생입니다. 그런데 그때 시므이가 계속 쫓아다니면서 반대하고 욕하고 비난하며 돌을 던집니다. 누구든지 자신의 힘과 자신의 능력이 있을 때 시므이를 제압하고 그, 그를 무기력하게 할 수도 있었지만 다윗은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겸손한 마음 가지고 그를 용납합니다. 이처럼 참된 지도자는 자신의 뜻에 반대한다 할지라도 사람들을 포용하고 끌어주는 사람이 훌륭한 지도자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어려울 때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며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사람의 지혜를 능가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지혜는 이 모든 일을 이룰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없다면 하나님의 지혜는 모든 것을 알 뿐만 아니라 이 모든 것들을 이룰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어려움의 때, 위기의 때 자신의 계획과 자신의 뜻을 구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께 지혜를 구한다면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어서 우리에게 좋은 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의 욕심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을 경계해야 합니다. 압살롬은 아버지도 없고 우리 친족도 없고 항상 내 꿈과 내 비전을 향해서 달려나가는 그러한 인생이 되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굉장히 무서운 사람입니다. 자신의 꿈과 목적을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항상 우리는 이런 사람들을 경계해야 되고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되지 않도록 항상 깨어 있어야 됩니다. 우리의 꿈과 우리의 목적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이며 사랑하는 사람들과 우리의 관계임을 기억하고 항상 우리의 관계가 더욱더 발전하는 일에 집중하고 너무 일에만 집중하지 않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하루가 나와 함께한 모든 사람들과 함께 화평을 누리고 주님 주신 지, 지혜로 말미암아 승리하고 주의 영광을 선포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항상 변치 않는 사랑으로 우리를 돌보시는 주님, 우리는 연약하여 항상 나만 생각하고 나의 상처를 이야기하며 다른 사람에게 똑같은 상처를 주고 살아갑니다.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며 힘을 주면 좋을 텐데 비방하는 일을 먼저 하는 죄인입니다. 주여, 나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내 마음에 주님이 계시거늘 혹여 내 생각과 다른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지도자로서 그들을 잘 포용하고 이해하며 주님 뜻대로 사람들을 위로하며 격려하며 힘을 주는 삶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주님의 지혜는 이 세상의 모든 악을 파하시는 강력한 지혜임을 알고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주님께 지혜를 구하길 원합니다. 주님 인도하시는 길로 순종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욕심에 이끌려 모든 관계를 파괴하며 살지 않게 하시고 항상 말씀에 이끌려 주변 사람들과 아름다운 관계를 만들어가는 복된 삶, 생명이 넘치는 아름다운 삶을 살게 하옵소서. 그래서 주 안에서 모두가 행복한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